어, 나 지금 벌써 들어왔는데 너무 좋아. 나만 그런가? 난 이 선술집에서 이, 이 브금만 들어도 진짜 가슴이 두근거려. 지랄 안 하고.
그건, 그건 넥슨이 만들었고. 오빠 이거 봐.
뭐야? 아니 미친 뭐야?
늑대인간 새로 나옴.
스킨이야?
뚝배기를 못 쓰는 대신 비거 삼.
별론데?
<laughs>
야, 아, 얌전해지거라. 아니 우리, 우리 못 밀어주는 바바리안 어디 갔어? 음, 그렇지 그렇지 정리하라고. 난 이 상자를 만지고 있을게 여러분. 오케이, 저거 보여? 고블린 아처 kill summon?
대박. 나 몹한테 죽는 거 까먹고 있었어.
존나 야해. 어, 앞에 앞에 마법사! 내 앞에! 님들!
출동.
간다!
아, 밀어냈는데? 씨발놈.
돌격! <laughs> 아, 씨발! 아야, 나야, 나야, 나야! <laughs> 십고수 미안해.
작전성 실패.
어, 뭐야? 뒤에! 오, 깜짝이야! 오, 오, 오.
야, help!
잠깐만! 우리 쪽으로 달려와!
야, 뭐야. 얘 뒤에 레인저 있는데?
어? 뒤에 레인저 있다고?
저 새끼 밀어내, 씨발.
어?
아이고.
도망갔다, 도망갔다. 몽키 살려. 아, 쟤 더 깔아놨다, 미친 새끼. 더 깔아놨다니까?
밟았는데요?
비켜봐, 비켜봐, 나와봐!
못 비켜.
어, 뭐야, 두 개다! 아야, 씨발!
두 개였구나. 하나는 피한 거구나. 한 대.
안 돼.
어,
그렇지, 내 새끼. 에이씨. 야, 근데 그, 아까 그 뉴비들 셋이서 그거 한 마리 잡고 있는 거 봤음? 그냥 완전 대꼴. 진짜 잡다가 <laughs> 우리한테 전복당한 거야.
어, 사람! 아, 원거리 중이네, 이거. 개라석들 이거 막다른 길에 갇혀버렸구먼.
어, 너무 야해, 님들. 아, 잠깐만, 너무 재밌네, 게임. 야, 씨발, 다크앤다커 갓게임이잖아.
어, 좀 옛날 감성 나는데?
우효, 우린 살았다고.
아까의 복수다! 오! 야!
어, 야, 진, 야!
어? 아니야! 나 두 대 맞췄어.
씨발, 따따이!
잠깐만.
뭐임? 나, 왜?
너무 너무 재밌어. 아니 그냥 감사해. 그냥 아무거나 먹어도 그냥 스펙 up이야. 마치 그냥 유, 육이오 전쟁 이후의 대한민국. 야, 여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님들. 나 무서워. 지옥 너무 오랜만이다. 아이 씨발 도와줘. 보고만 있지마. 오 따따이 혼자 캔타 어, 저거 하고 있는 거 봐. 개섹시해. 좀 보고 있어야겠다. 어? 우리 보스하자 님들. 어 따따이 개고였어 이제. 어? 스켈레톤 메이지가 죽였다 사람. <laughs> 야해. <laughs> 뉴비 녀석들 지금 존나 갈려가고, 갈려나가고 있어. 점프다.
일반에서도 이거 하던가?
어 오랜만인데 해냈어. 이제 줄넘기도 잘해. 고였어. 아, 내가 잘못 들었냐?
아니, 발소리 들리잖아.
비다.
어, 드루이드다. 나 이거 뭐 하는 건지 몰라, 근데. 어, 야, 악마 됐다.
아까 뒤에? 어 뭐야 이거? 아니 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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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야 드루이드 뭐야 이거?
야, 워락 존나 센데? 왜 안 죽어? 벌목으로 네 대 치고도 안 죽네. 저 악마 워락.
야 드루이드 개사기 같은데?
뭐야? 피가 저거밖에 안 까요?
어? 내가 한 명 죽였었는데 근데? 뭐야? 내가 십구 수로 죽인 거야?
아, 널, 따따이를 죽였다는데?
내가 깜짝 죽였나 본데?
아, 맞네. 해핑닌자 필드 치쿠스. <laughs> 아니, 이 새끼들 초록색 도배돼 있는데? 일반에 못 들고 오는 거
그 숙제 미안해. 아니 씨발. 아 그랬는데 그게 따따였구나. 아니 이게 아, 지, 아 진짜 미안한데 이게 이게 딱 이 smite를 끼잖아? 그러면은 이 쿨다운이 돌기 전에 당장 누군가를 찍어야 돼.
같아. <laughs>
하필 내 눈, 눈에 든 게 따따였던 거야. cleric 해봐서 알잖아. 이 smite를 키는 순간 찍- 찍어야 돼.
아! 아! 즉사 직전.
시작하자마자 뭐야 이게 몽군. 모닥불 하나 사, 내가 사왔어 님들. <laughs> 깔자. 이리와.
바로 맞아버렸는데? 따따이? 가, heal? Oh no. 이 파티는 역시 내가 일, 일어날 일이 없어.
어?
싸, 싸워 싸워.
뭐야 이거? 나 속박당함.
나도.
이거 뭐 어쩌라는 거임? 아니 씨발 이거.
아 뭐야 이거. 아 속박 뭐야.
아니 이거 이러면서 트렌트 깔리면 이거 뭐 어쩌라는 거임?
아니 야 뭐 뭐야?
뭐 아니 뭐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야, 쟨 지진이 이미 있어. 아 너무 오버, 오버파워 아니야 저거?
아니 속박이 존나 길어 근데.
어, 그, 그 짧지도 않아. 한 삼, 사 초 되는 것 같아. 삼 초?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아 오빠 나 갑자기 팍, 팍 죽었어. 아, 아 저거 너팔 때까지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하지마. 병신 게임.
안되겠다. 오키 드루이드 킬게.
아 오케이. 다시 킨다. 어 존나 어지러워. 잠깐만. 내 옆에 짐승 새끼들밖에 없어. 야, 내가 못 밀어야 돼 이제. 좆됐다.
야 따따이 이거 보면은
속박은 뭐야 그러면? 속박도 할 수 있어? 아 씨발.
어흥.
저거 야, 저 쥐 상태에서 맞을 수 있나 보자. 때려봐라. 어, 야, 뭐 때리는데 나를? 어, 야. <laughs> 데미지 마 씨발. 어?
어 뭐야? 야 죽여버리면 어떻게 그렇다고?
아, 나 안 쳤어.
내가 뜯어 먹을게.
아니 한 방이라고? 저, 저, 저 살려. 아 미안해. 아 씨발.
<laughs> 개꿀.
어 씨발 뭐야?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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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 엠창.
뭐야? 뭐임?
너 쟤네 발소리가 왜 안 났지? 거미 잡고 지네 잡고 있어서 그랬나? 에, 나이 아파.
레후.
지지.
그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씨발. 몰라, 딴 사람이 해. 난 바바리안이나 할랜다.
<laughs> 그래.
버튼이 너무 많아.
따따이 수고했어.
아니 나 한 번도 못 살아갔어.
<laughs> 어.
어...
진짜 레전드다 우리는.
유일하게 살아남은 판 따따이가 나 죽였어. <laughs>
<laughs>